사과, 그냥 냉장고에 넣어두시죠? 근데 그게 문제입니다. 사과에서 눈에 안 보이는 숙성가스가 나와서 옆 과일을 금방 물러지게 만듭니다. 감, 배, 바나나가 며칠 안 가서 상하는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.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사과는 비닐봉지에 따로 싸서 보관하고 냉장고 안에서도 다른 과일과 떨어뜨려 두세요. 신문지에 하나씩 싸면 훨씬 오래 갑니다. 명절에 사과 박스째 받으시죠? 그럴 땐 사과 사이사이에 키친타올이나 신문지를 덧대주세요. 습기도 잡아주고 하나 상해도 옆으로 번지지 않습니다. 박스는 꼭 닫지 말고 바람 통하는 곳에 두셔야 해요. 사과 하나 때문에 다른 과일까지 버리는 일, 이제 막으실 수 있습니다.